원주각부터 너무, 이런 딱 붙어버려가지고 모양이 좀 이상한데. 조금만 더. 오케이, 됐다. 이러면 그래도 원 모양입니다. 원주각이라는 게 있어요. 원주각. 원주각은 원주 이거죠. 그죠? 여기를, 이 호를 기준으로 가운데를 중심각이라 그래요. 그리고 이 바깥으로 빠져있는 거 여기를 원주각이라 그래요. 원주각의 특징은 중심각의 절반이에요. 항상. 원주각의 특징은 중심각 AOB의 절반이에요. 원주각은. 그리고 여기 호가 일정하면 원주각은 어떻게 그리든 다 똑같아요. 요거, 요거, 요거. 한 원에서 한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모두 같다. 그 다음 위에서 아까 중심각은 절반이고요. 그 다음에 반원에 대한 원주각은, 반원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 중심각이 180이에요. 그러니까 반원의 원주각은 항상 90도가 되는 거예요. 되겠죠? 원주각의 크기와 호, 아이고, 이것도 모양이 조금 이상하긴 하네. 다시, 다시, 다시. 요렇게. 조금 더. 됐다. 원주각의 크기와 호의 크기 있어요. 길이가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 길이가 요 빨간 게 여기하고 여기 같잖아요. 그럼 원주각은 항상 같게 돼 있어요. 크기가, 원주각의 크기가 같으면 호의 길이도, 그러니까 같은 길이 호면 원주각 같고, 원주각 같으면 호의 길이도 같다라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원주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는 뭐? 정비례한다. 원주각이 하고 호의 길이는 딱 정비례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점이 한 원에 있을 조건은 있어요. 그럼 네 점이 한 원에 있으려면 원주각의 크기가 같은 호를 기준으로 원주각의 크기가 같으면 이 네 점은 한 원 위에 있다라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원주각이 같은 A, 원주각이 같은, 그 다음에 네 점이 한 원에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원주각이 같아져요. 당연한 말이겠죠? 현상을 보고요.
원에 내접하는 사각, 원에 내접하고 있어요. 원 안에 있는 사각형이에요. 원에 내접하는 한 쌍의 대각의 크기는 무조건 원에 내접하기만 하면 대각의 크기는 요거랑 요거 합치면 180도 나오게 돼 있어요. 이거랑 이거랑 하면 180도 나오게 돼 있어요. 두 개 합치면. 왜 그런지 알겠어요? 혹시? 잘라볼게요. 슝 잘랐어요. 이거는 맞죠? 얘는 잘랐을 기준으로 얘의 중심각이 있겠죠? 얘의 중심각이 여기 중심이 어딘지는 몰라 또. 그러니까 중심이 있고요. 중심 있어요. 아무렇게나 이렇게 잘랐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연결했어요. 이거의 중심각은 이거가 2A라고 하면 여기는 A일 거예요. 맞죠? 여기가 2B라고 하면 여기는 B일 거예요. 2A 더하기 2B가 얼마겠어요? 2A 더하기 2B가 360도죠? 네. 그거의 반이니까 무조건 A랑 B 합치면 180도가 됩니다. 되겠어요? 네. 한 원에 내접하는 거 있습니다. 여기가 내각이라 그래요. 사각형이 안쪽에 있다 그래갖고 내각과 여기에 외각은 같아요. 여기 내각과 이쪽 외각은 같아요. 각이 같게 돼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원이 중심 여기라 합시다. 여기가 예를 들어 2A라고 해요. 맞죠? 그럼 요거의 반대쪽이니까 A가 되겠죠. 맞죠? 그럼 여기는 B라고 잡아봅시다. 이쪽 각을. A 더하기 B는 뭐죠? 180이죠? 맞죠? 여기가 B니까 여기가 A가 되겠죠. 되겠죠? 네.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기 위한 조건은 사각형의 한 쌍의 대각합이 180이면 원에 내접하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사각형의 한 외각의 크기가 그와 이웃한 이렇게 내각의 대각, 요거 내각의 대각, 요거 크기와 같다. 외각이 내각의 대각 여기하고 같다 라는 거예요. 여기는 간단하게 설명을 해서 설명이 좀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추가 설명을 가르쳐 주면서 적고 있어요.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이 있어요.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아지고요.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아져요. 이것도 왜 같은지를 알아야 돼요. 여기랑 이렇게 같아지는 거. 한번 볼게요. 얘를 여기 외곽이랑 얘를 이렇게 중심을 지나게 수직으로 그어 볼게요. 되겠죠? 중심을 지나게 여기 수직이에요. 그럼 여기하고 원주각은 다 똑같아요. 여기 맞죠? 여기는 뭐가 돼요? 직각이 되죠. 그럼 여기 동그라미고 여기니까 직각이니까 여기 X라고 잡을게요. 그럼 X 더하기 동그라미는 얼마? 90도예요. 맞죠? 이쪽이 90도니까 여기 X이면 여기는 동그라미가 돼야 되겠죠? 그럼 여기 동그라미와 여기 동그라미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근데 설명이 부족해요. 그냥 설명이 부족해서 선생님이 추가로 설명을 했습니다. 그림과 같이 A, B, C, D, P, Q, R 총 7개의 점이 있네요. 원주각을 모두 구하래요. A, B, D, A, B, D, 호 A, B, D 요렇게 되는 거. 점 P 원주각을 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구해지겠죠? 원주각 크기는 다 셋 다 똑같습니다. 되겠죠? 중심각이 이거에 대한 원주각이 AOC, AOC는 여기서 AOC 중심각이 지우고 AOC 호는 ABC, 호 ABC고 호 ABC 위에 있지 않은 점 P, Q, R, D. 중심각 AOC, 즉 호 원주각을 모두 구하면 호 A, B, C에 대한 원주각을 구하면 여기서 다른 걸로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이거 적으면 호, 점, 아니다, 각, A, P, C, 그리고 각 A, Q, C, 각 A, R, C, 각 A, D, C 다 똑같습니다. 그림과 같은 원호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렇습니다. 이쪽이 270이에요. 그렇죠? 그럼 270의 반이에요. X. 얼마죠? 얘를 기준으로 이쪽이 원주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X는 135가 됩니다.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60이니까 X는 2배니까 120이 되겠죠? 여기가 50이죠? 여기는 절반이니까 네, 25가 됩니다. 58의 절반이니까 X는 29가 될 거고요. 40의 2배니까 X는 80이 될 거고요. 45의 2배니까 X는 90이고요. 100의 2배니까 X는 200이고요. 180의 절반이니까 X는 90이고요. 되겠죠? 바로바로. 그림과 같은 거에 AOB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여기가 6이고요. 여기는 몇 도예요? 120도예요. 그러면 120도, 여기가 반지 6이니까 원래 6 곱하기 6 곱하기 파이죠? 그거에 120이니까 3분의 1이죠? 그래서 12파이가 되고요. 여기 10이고 여기 36, 여기는 72죠? 72는 360에 5분의 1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10 곱하기 10 곱하기 파이 곱하기 5분의 1, 20파이가 되겠네요. 되겠죠?
그림과 같이 원 O의 호 A, B에 대하여 원 O 위에 두 점 PQ가 있다. APD가 45도일 때 얘는 얼마일까요? 이거의 호에 대한 같은 원주각이니까 45도예요. 되겠죠? 다음 그림과 같이 원 O의 호 AB와 BC에 대해서 원 O 위에 두 점 PQ가 있습니다. AQC 여기 50이죠? 그러면 여기도 얼마? 50이 되겠죠. 그림과 같이 지름이 APD, APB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어요. 180이니까 여기는 90이 되겠네요. AQ, AQB 여기도 90이 되겠네요. ARB, ARB는 얼마? 90이 되겠네요. 여기 50이죠? 여기도 52. 여기가 75, X는 75. 여기 20, 여기는 20. 여기가 X, 여기가 35, 여기는 90이에요. 여기는 56이 되겠네요. 여기가 90이고 180이니까 여기는 22가 될 거고요. 여기가 50이죠? 근데 여기가 180이니까 여기 90이니까 여기 40이에요. 맞죠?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으니까 X는 40이에요. 되겠죠? 여기가 45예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해 봅시다. 그럼 여기가 45니까 이쪽도 45해야 돼요. 맞죠? 그죠? 그러면 이거에 대한 원주각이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아요. X는 45도가 돼요. 되겠죠? 이거랑 이거랑 같으니까. 그림을 잘 보면 됩니다.
그림과 같은 원 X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여기가 2cm면 이쪽도 2cm면은 이때 원주각과 2cm에 대한 원주각은 같습니다. 30도 되겠죠? 여기가 2고 여기가 20이고 여기도 20이면 여기 호의 길이도 x는 2가 되겠죠? 다음 여기가 10이면 여기가 2고 여기가 4면 호의 길이와 원주각은 정비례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10도면 x는 얼마? 20도라고 할 수 있어요. 다음 여기가 40이고 여기가 80이에요. 여기가 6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 2배니까 12가 되겠네요. 원이 조금 이상하긴 한데 여기서 CQD, CQD, 그 다음에 APB, 여기가 10도, 여기도 10도죠? 그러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되겠죠? 근데 이 길이가 있나요? CD와 AB가 3이라고 있군요. 네, 여기 3이고요. 각이 똑같이 10도고요. 그 다음에 AB가 2.7일 때 CD의 길이를 구하라. 여기도 뭐 각이 같으니까 10도, 2.7 똑같겠죠? AB가 3일 때 EF의 길이를 구하라 했다. 10도이고 30도니까 3배죠? 그러면 9cm가 되겠네요. 여기가 60도니까 이쪽은 30도가 되겠죠? 그렇죠? 여기가 6이니까 이쪽도 6이니까 여기도 30도가 되고. 네. 자, 여기가 3이고요. 여기가 6이에요. 여기 27도면 이쪽은 x는 54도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가 4고 여기가 6이에요. 4일 때 30이면 6일 때는 얼마? 4대 6은 30대 x. 여기는 45도. 2대 3이니까. 그래서 x는 45도.
다음. <clears throat> 주어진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넣으세요. 그랬습니다. 원주각이 같죠? 그럼 이 네 개가 어떻게? 한 원이 있다라고 할 수 있죠. 되겠어요? 여기 다르죠? 한 원이 요거 한 원이 있지 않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있지 않다. 됐습니다. 여기서 BAC와 BDC는 BDC 요거 같다. 직각. 맞죠? 그러면 이게 같으니까 한 원위에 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가 지름이 될 거예요. 지름이면 90이니까. 네. 그 다음에 여기 25, 25 같네요? 그렇죠? 이거 같음으로 한 원위에 있다. 여기도 있다. 그림과 같이 AB 한 원위에 있을 때 그럼 각이 같아지겠죠? 원주각이 얼마? X는 40. 내점 ABCD가 한 원위에 있는지 아닌지 말해보라는 거죠. 우선 여기 70이고요. 여기 요쪽 아마 여기가 60이겠죠? 그러면 여기가 50이면 이거 얼마죠? 110에다 여기가 얼마? 70이죠. 그럼 여기하고 여기 같아지죠? 그럼 한 원위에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림과 같은 사각형 ABCD가 원에 내접할 때 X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죠. 내접하면은 요거 두 개 합치면 몇 도? 180도. X는 110도가 됩니다. 여기 80이니까 X는 100도가 되겠네요. 되겠죠?
그림과 같은 사각형 ABCD가 원에 내접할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죠. 여기하고 여기는 같다라 그랬습니다. 여기하고 여기도 같습니다. 그림과 같이 사각형 ABCD가 원에 내접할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X1. 요거랑 요거 합치면 180이죠? X는 얼마? 112도. Y는 얼마? 110도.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랑 여기 42도고 30, 48, 30 합치면 70, 80이네요. X는 얼마? 100이네요. Y는 그거 마주보고 있으니까 80이라 할 수 있고요. 네. 너무 크게 됐다. 뭐 조금 해도. 요거 합하고 요쪽 같죠? X는 얼마? 50도인 걸 알 수 있고요. 여기 70이니까 여기도 70이에요. 여기 100이니까 이쪽도 X는 100이 됨을 알 수 있고요. 여기가 30이고요. 여기가 X라고 나와요. 여기가 X면 이쪽도 X예요. 맞죠? 되겠죠? 그리고 요거하고 여기 마주 보니까 이쪽은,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여기 30, 여기 80, X 얼마예요? X는 110이니까 70이 됨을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 130이니까 이쪽이 얼마냐면 65가 돼요. 맞죠? 65, X는 65가 돼요. 주어진 사각형이 내접하면 동그라미, 내접하지 않으면 X를 하래요. 합쳐서 180이 아니면 안 돼요. 맞죠? 여기가 20이고요. 여기 40이에요. 여기 20, 40이 얼마죠? 여기가 120이죠? 요거 두 개 합치면 180이죠? 되네요. 여기 78이고 여기 78이면 되네요. 여기 112가 안 되네요. 요거 합치니까 180. 맞죠? 되겠죠? 그럼 주어진 그림에서 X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여기 X는 여기 얼마죠? 95예요. 맞죠? 그러면 여기 이거 이거 합치면 180이죠? 요거 요거 합쳐도 그러면 이거 180에다가 이거 사각형이 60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4개가 나올 거예요. 그림과 같이 직선 AT는 점 O의 접선이고요. 그랬을 때 DAB를 구하라. DAB 요각을 구하라. 여기 30이면 이쪽이 얼마예요? 30이에요. 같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연결 쭉 해줬어요. 여기도 30이에요. 맞죠? DA. 그럼 여기는 직각일 거예요. 맞죠? 중심을 지나니까 180이니까 90일 거예요. 여기는 60이 되겠네요. 그래서 DAB는 60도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되겠죠? 다음. 됐고, DCB, DCB. 여기가 60도니까 요렇게 연결하면 여기도 60도가 나오겠네요. 요렇게. 여기가 60이니까 이쪽도 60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ACB, ACB, 뭐 30도, 뭐 이런 거 필요한 거는 다 할 수 있어요. 다음, 관계를 구하라 그랬죠. 여기하고 여기 같으면 삼각형 안에 원이 들어가고 접선인 관계예요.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 같으면 역시 CAT와 CBA, 각 CBA가 같으므로 직선 AT는 원 O의 접선이다. 되겠죠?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각 원주각이 있어요. 여기 70이니까 어디가 70이에요? X는 70이 돼요. 여기 80이니까 여기가 80이에요. 그럼 130에다가 X는 50이 됨을 알 수 있고요. 여기 40이면 이쪽이 40이에요. 그럼 여기 지름이니까 여기 90이에요. 그래서 X는 50이에요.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각 중심각 AT가 있고, 여기가 20이면 이쪽도 20이죠. 20의 2배니까 X는 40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해서